안녕하세요. 다육하우스입니다. 아이고야, 예뻐라. 봄이 되니까 꽃들이 정말 예쁘게 이렇게 핍니다. 아우, 금낭화도 예쁘고요. <laughs> 세상에 이렇게 많이 심어 놓으셨네요. 한번 보세요. 이렇게 동국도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르메니아 보세요. 이렇게. 오늘은요, 원당역 삼 번 출구 돈키호테에 이렇게 영상 담으러 나왔습니다. 랜디가 이렇게 들어와 있네요. 자, 랜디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긴 랜디는요, 가격이 만 원입니다. 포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목대는 요 정도로 이렇게 있습니다. 밥은 요 정도입니다. 주먹에 비교해 보시면, 자, 요런 사이즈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요거는 또 엄청, 어, 큽니다요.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있는데 제 주먹에 이렇게 가늠해 보세요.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포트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밥은 엄청 풍성하게 나와 있습니다. 가격을 한번 볼까요? 얼마인지요? 자, 요건 이만 원짜리예요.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는 요런 랜디입니다. 요거는 랜디가요. 하따, 정말 예쁜다. 근데 키가 엄청 큽니다요. 이게 지금 키가 이십 센티미터 포트인 것 같아요. 포트가요. 어, 밥수는 굉장히 많습니다. 어우, 밥이 왜 이렇게 엄청나게 많네요. 어, 키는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느끈이 돼 보이는데요. 이것도 가격은 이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요거 주문하실 때 랜디를 요거는 하, 요거 이중인데요. 살구색 어떨까요? 요거 살구색. 요거는 살구색 랜디 이만 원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요것도 이중이잖아요. 이중, 어, 찐 핑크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 요거 찐 핑크 이중 찐 핑크 랜디 이만 원. 요거는 아주 굉장히 찐 분홍이잖아요. 분홍 랜디 찐 분홍 만 원 요렇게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가지입니다. 심산해당이라고 하는데요. 요런 분재 형식으로 요렇게 나와 있어요. 가격은 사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꽃은 딱 하나 지금 요렇게 와 있고요. 꽃몽우리가 지금 다 이렇게 와 있어요. 수형은 여러 가지로 이렇게 와 있는데요. 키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요런 거는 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더 되고요. 조금 작은 수형도 있고 조금 큰 수형도 있고 이렇습니다. 수형은 뭐 여러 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요. 꽃은 요런 형태로 지금 와 있고 꽃은 거의 와 있지 않아요. 가격은 요거나 요거나 다 사만 원이라고 합니다.
수국입니다. 아우, 정말 예쁩니다. 수국이 요런 색깔에서 요런 색감으로 요렇게 바뀌어가는 장미 수국이 요런 게 있습니다. 사만 원이고요. 한번 빼볼까요? 어, 대는 다섯 대, 여섯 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요렇게 지금 둘, 넷, 다섯 대 이렇게 나와 있죠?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가격은 사만 원이고요. 저희 집에 있는 요 팝콘 수국인데요. 아이고 예뻐라. 이 팝콘 수국이요. 요렇게 보니까 저희 집에서는 아주 요렇게 핫핑크로 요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가 보니까 약간 요렇게 보라색도 있어요. 요렇게 변해가는 것 같아요. 여기 보세요. 한 나무잖아요. 요게 햇볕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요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대 요 정도로 돼 있습니다. 우와, 많이 이렇게 대는 나와 있고요. 가면 갈수록 꽃볼이 더 커져요. 이게 저희 집에는 그냥 꽃볼이 이만하죠. 그래서 지금 한 아름입니다. 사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어, 하늘의 향연이라는 수국입니다. 색감이 요렇게 바뀌어가네요. 자, 요렇게 한번 보세요. 요렇게 피었다가 나중에 요런 색으로 요렇게 바뀌어갑니다. 자, 요것도 사만 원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어, 요렇게 개화할 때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좀 보세요. 색감이 요렇게 들어왔다가 만개를 다 요런 색으로 바뀌어갑니다. 하늘의 향연 수국, 요거는 어, 보라로 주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옆에 보시게 되면 자, 요런 색이 있어요. 요거는 핑크색으로 요렇게 오는 거예요. 하늘의 향연인데 요거는 핑크색으로 요렇게 오고요. 요거는 어, 보라로 이렇게 한으로 옵니다. 그러니까 주문하실 때 요건 보라, 요거는 핑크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다. 와, 그리고 요거는 장미수국이잖아요. 와, 여기 장미수국인가요? 정확하게 이름 한번 알아볼게요. 아, 요거는 재고가 지금 별로 없어가지고 사장님이 요거는 보류라고 하시네요. 꽃이 잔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요. 여기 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오고 있어요. 서류화인데요. 요거는 약간 하얀색이 아니고 약간 핑크가 들어간 서류화예요. 꽃망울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약간 이렇게 발고독독하게 있죠. 하얗게 오는 서류화도 있는데요. 요거는 약간 이렇게 피게 되면 약간 이렇게 핑크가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바뀌면서 이렇게 피는 서류화인데요. 가격은 이만 사천 원이고요. 키가 높이가 한 삼십 센티미터 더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요거는 안개나무인데요.
안개나무를 참 요렇게 보셔요. 요렇게 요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꽃이, 꽃이 이렇게 안개꽃처럼 아주 가늘가늘하게 피는 요런 건데 잎장이 요렇게 멋있어 가지고 요렇게도 봅니다. 잎장이 아주 자엽으로 요렇게 나오는 자엽 안개나무입니다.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 월동은 잘 됩니다. 동그라미 월동 표시입니다. 요렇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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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동그라미가 월동 표시예요. 그리고 요거 한번 보실게요. 아이고야, 누운 숫잔대라고 그러는데요. 꽃이 요렇게 핍니다. 다섯 개씩. 손가락이 다섯 개 요렇게 벌린 것처럼요. 가격은 요거 작은 아이는 삼천 원이고요. 지금 꽃대가 요렇게 물려주고 있어요. 요거는 월동은 안 되고요. 어, 요거는 아주 소소하게 이렇게 정원에다 심어 놓으면 아주 길게, 개화 기간이 길게 보실 수가 있답니다. 여름에 약간 장마 지나고 나면 가을에도 이렇게 꽃을 피워준다고 하시네요. 월동은 안 됩니다. 요거요. 가격이 여기에 십오 센티미터 포트는 만 이천 원이고요. 요거는 삼천 원이에요. 꽃은 요렇습니다. 미스김 라일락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자, 요렇게 있는데요. 어, 요거는 키가 원대가 여기서 여기까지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위에 사장님이 요렇게 꽃대가 있어 가지고 요거는 요렇게 자르질 않고 이러고 계시네요. 밑에 거는 아주 단정하게 요렇게 잘라 놓은 상태예요. 요런 식으로. 요거는 가격이 이만 원짜리고요. 뒤에 거는 키가 굉장히 큽니다. 요렇게요. 목대도 크고 길이는 한 사십 센티미터 요렇게 더 됩니다. 요렇게 있는 거는 요건 삼만 원이에요. 이만 원짜리도 목대는 엄청 좋습니다. 이거 좀 보세요. 요렇게요. 제 손가락 한번 비교해 보시면 가늠이 가실까요? 여기 중앙대는 제 손가락보다 더 굴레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빨간 후룩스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후룩스 노지에 심으면은 월동은 너무너무 잘 됩니다. 요게 만 이천 원이 있습니다. 만 이천 원이고요. 페랭입니다. 루비 페랭인데 엄청 예쁘죠. 월동 엄청 잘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주 새빨갛게 이렇게 올라오는 루비 페랭이가 가격이 만 원이고요. 여기 한번 보시면은요. 아이고야, 수국입니다. 아이고, 꽃이 요거에 요 꽃은 요런 꽃이고요. 또 요거는 요런 꽃이랍니다. 아나벨 수국이에요. 지금 요렇게 있는데요. 꽃이 비교가 요거는 약간, 어, 색감이 안에가 있죠. 이렇게 가만히 이렇게 저기 보시면 안에가 어 약간 좀 연핑크에다 바깥에 테두리가 이렇게 된 것 같고요. 요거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핑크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는 핑크 아나벨이라고요. 자, 가격은 육만 원이고요. 묵은주예요. 월동을 지금 하고서 요렇게 이제 지금 요렇게 싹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루비 아나벨이라고 합니다. 요렇게요. 그림처럼 요거는 싹이 조금 좀 많이 올라왔습니다요. 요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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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자, 요렇게 올라와 있고요. 육만 원이네요. 작년에는 요게 가격이 조금 좀 높았던 걸로 제가 기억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라임 리키라고 하는 건데요. 자, 이렇게 보세요. 색감이 꽃색이 요렇게 해서 라임색으로 요렇게 피고 있네요. 자, 요거는 육만 원입니다. 요거는 아직은 새순이 요런데 지금 막 요렇게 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오고 있습니다. 요런 데에서. 자, 요렇게 돼 있고요. 와, 말발도리 좀 보세요. <laughs> 세상에 꽃이 너무너무 예쁘게 피었습니다. 요렇게 많이 만개한 것도 있고요. 꽃이 지금 요렇게 그 많이 요렇게 이제 몽우리로 요렇게 진 상태도 있습니다. 여기에 갖다 놓은 거는 꽃이 많이 개화한 거예요. 꽃 보여드리려고요. 자, 밑에 한번 보세요. 수형을, 근상을. 어, 총 기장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전후 삼십 센티미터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요거는 이만 사천 원이고요. 중간에 이만 원짜리가 또 하나 있어요. <laughs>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만 이천 원짜리예요. 밥을 한번 보세요. 자, 요렇게 돼 있고 뿌리 근상은 요 정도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만 원짜리예요. 한번 보세요. 자, 조금 밥 차이가 나는데 여기 이천 원 차이인데 요건 만 이천 원, 요건 만 원 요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말발도리가 만 원, 만 이천 원, 중간에 이만 원짜리가 하나 있고요. 이만 사천 원 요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밥은 조금 차이가 나지만 뿌리 있죠? 요렇게 근상으로 다 돼 있습니다. 큰 매화꽃이 지금 이제 월동을 하고요. 요렇게 지금 나오기 시작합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게 지금 자란이 요렇게 있는데요. 아이고야 이뻐라. 어, 대는 지금 세 촉씩 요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저번에 그 립스틱 자란을 칠천 원에 어, 요렇게 판매가 했었죠. 요거는 그냥 자란입니다. 가격은 육천 원이고요. 요거 한번 봐주시겠어요? 자, 요거 장구채 요거요. 롤리팜 장구채가 지금 시레네 장구채가 꽃이 다 와 있는데요. 꽃이 와 있는 거는 다 골라가시고 소진이 돼 있고 지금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어요. 꽃망울을. 꽃은 피게 되면요, 그림처럼 요렇게 뻥긋하게 동글동글하게 요렇게 피는 건데요. 가격은 칠천 원이고요.
요거는 또 아이고 저 처음 들어봅니다. 줄장구채라고 합니다. 꽃은 요렇게 와 있어요. 가격은 삼천 원이라고 하고요. 월동은 잘 된다고 합니다. 토풀이 요렇게 또 들어와 있네요. 요게 색상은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 사장님이 노란색이라고 합니다. 사장님 노란색 토풀이 좀 귀한데? <laughs> 안 귀해요? 엄청 많이 와 있어요. 꽃대가 지금. 자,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월동은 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요, 뱀무가 지금 꽃이 주황 뱀무 요렇게 꽃이 많이 와 있어요. 엄청나게 꽃망울 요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월동은 잘 되고요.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자, 요거 한번 봐주시겠어요? 요거 칼리 금매화. 아까는 요거는 금매화, 요거는 칼리 금매화. 요렇게 꽃이 요렇게 달라요. 요거는 요렇게 잎장이 요렇게 생겼어요. 아주 그냥 날카롭게 요렇게 날렵하게 생겼죠. 꽃대는 요렇게 올라오고요. 가격은 오천 원이고요. 자, 요렇게 해서 피고 있습니다. 월동은 잘 된다고 합니다. 이야, 진짜 꽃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사장님, 요게 아, 알프스 안개패랭이네요.
네.
자, 요거 가격이 삼천 원인데요. 요거 월동이 잘 된다고 하는데 요거는 흰색이고요. 요거는 핑크색이에요. 주문하실 때 요거는 흰색, 요거는 핑크색. 그리고 여기 유럽 베로니카라고 요렇게. 아이고야, 꽃 좀 보세요. 요렇게 생겼어요. 꽃은 요렇게 생겼답니다. 자, 가격은 삼천 원이고요. 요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노란 가고수 행초 좀 보세요. 아이고, 지금 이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월동하고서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월동은 잘 된다고 하고요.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야, 요거 남도자리, 개미자리, 사장님 또 너도자리도 있, 있지 않나요?
예, 너도 자리도 있어요. <laughs>
<laughs> 아이고, 이 자리라는 게 하도 많아가지고 정말 헷갈립니다. 요거는 가격이 삼천 원이고요. 꽃은 하얗게 요렇게 아주 예쁘게 요렇게 오고 있네요. 그리고 옆에 춘절국화. 야, 요거 저번에 큰 포트가 나오더니 요렇게 깜찍하게 작은 포트도 나왔네요. 자, 가격이 삼천 원입니다. 꽃대는 요렇게 다 물고 있습니다. 지금 요렇게요. 그리고 구름국화인데요. 요거 참 겨울에는 여기 잎장만 있어서 몰랐는데 지금 꽃이 엄청 예쁘게 요렇게 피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요. 밥은 꽉 찼습니다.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후룩스가 참 여기 어떻게 보면 진짜 가늘가늘한 게 이렇게 예쁘죠. 요거는 어, 가는잎 후룩스인데 사장님 가는잎 후룩스 가격 얼마일까요? 요거 삼천 원이랍니다. 그리고 요거는 무늬 후룩스예요. 꽃은 비슷한데요. 여기는 무늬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꽃 한번 봐주세요. 요거는 그냥 요렇게 돼 있지만 요거는 안에가 요렇게 핑크핑크하게 돼 있어요. 요거는 가는잎 후룩스고요. 요건 무늬 후룩스예요. 가격은 둘 다 삼천 원입니다. 우와, 사장님 이메리스 너무 깜찍하다 이거.
네. <laughs> 꽃이 엄청 많이 왔어요.
<laughs> 자, 꽃은 요렇게 활짝 이렇게 와 있는데요. 큰 포트도 있는데요. 큰 포트는 꽃이 많이 지금 만개가 됐고요. 요거는 이제 지금 <laughs> 요렇게 오고 있답니다. 월동을 해서 요렇게 밖에서 노지 월동을 해서 이렇게 와 있답니다. 자, 가격은 사천 원이고요. 사장님 구슬잔대 요거 저기 좀 해주세요. 그거 그림이요. <laughs> 사진이요. 요거는 헐떡인데요. 요렇게요. 매화 헐떡이라고도 하고요. 월동 너무너무 잘 됩니다. 꽃이 요게 한 두 달 정도, 한 달 이상 개화합니다. 요 상태에서도 요게 다 피어 올라가요. 그러면 엄청 예쁩니다. 저는 아주 요거 추천드리는 거예요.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 백리향, 요거는 가격이 삼천 원이고요. 큰 포트 있어요. 큰 포트는 이렇게 밥이 꽉 차 있습니다. 요거는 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스카비오사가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지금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가격은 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겹 안개꽃인데요. 안개예요. 근데 안개꽃인데 겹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거 가격이 만 원입니다. 철포 백합이라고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어, 우리나라 토종 요게 그 백합이라고도 이렇게 하죠. 이렇게 들어와 있고 칠천 원입니다. 자, 요게요. 꽃이 너무너무 예쁘죠. 요게 구슬잔대라고 합니다. 꽃대가 지금 다 이렇게 물렸습니다요. 아이고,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요거요. 요거 한 두세 포트 심어가지고 하면 꽃이 저렇게 하늘하늘 해가지고 사장님은 이 꽃이 그렇게 예쁘다고 말씀하시네요. 와, 요거 한번 보실게요. 설란입니다. 설란이 지금 이제 꽃이 많이 피었어요. 자, 요거 흰색 설란. 요거 원종 설란이에요. 원종 설란 너무 예쁘죠. 가격은 칠천 원이고요. 붓들레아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 무늬 붓들레아 처음 봅니다. 가격도 너무너무 저렴해요. 사천 원이요. 이렇게 해서 이 노지 월동 잘 됩니다. 붓들레아. 가격은 아주 짧아요. 십 센티미터 전후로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붓들레아 산타나라고 합니다. 꽃이 이렇게 피는 거랍니다. 엄청 예쁘죠. 아이고 세상에.
지손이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청화지손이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와 있는데요. 이거는 꽃이 많이 이렇게 폈어요. 갈 때는 요런 걸로 간답니다. 짱짱하게 지금 요렇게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 간다고 합니다. 꽃대 다 물렸습니다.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요거는 애기 지손이에요. 한번 보세요. 꽃이 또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요. 자, 요거는 아게보 지손이 가격은 만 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또 애기 지손이라는 건데요. 요거는 가격이 삼만 원인데 밥이 엄청납니다. <laughs> 아주 묵둥이랍니다. 이거 좀 보세요. 이야, 밥이 꽉 찼습니다. 요게 지금 이십 센티미터 포트인데요. 꽉 차갖고 이렇게 있습니다. 자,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요거는 와인컵 지손인데요. 와인컵을 닮은 그 지손이 있죠. 요렇게 꽉 차요. 포트가 요게 한 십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포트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있는데 요거는 가격이 칠천 원입니다. 와인컵?
아니, 독일.
아, 독일 지손이요. 자, 요렇게 생긴 요 아이는요, 요거랍니다. 독일 지손이랍니다. <laughs> 하따 지손이 많습니다. 자, 요거 독일 지손이 가격은 이만 원이랍니다. 야, 지손이 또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발렌타인 금낭화요. 아, 뿌리로, 뿌리로 팔던 거 이렇게 많았잖아요.
두 개 세트로 하시면 삼만 원.
근데 지금 이제 이렇게 돼서, 와, 세상에 요렇게, 요렇게 지금, 아이고야, 예뻐라. 사장님, 이거 가격이 저번하고 동일한가요?
아니, 두 개 세트로.
두 개 세트로? 엄마야, 세상에 두 개 세트로 삼만 원이면 이게 가격이 완전히 파격입니다.
응.
이거 이만 원, 이만 사천 원도 팔았었잖아요.
예, 예.
사장님이 요거 얼마 남지 않았대요. 얼마 남지 않았고, 지금 이제 이렇게 꽃대가 없을 때는 제 가격을 이렇게 하는데, 여기 사장님들께서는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생기면 가다가 <laughs> 떨어질 확률도 있고 이렇다고 두 가지 요렇게 해서 가격 삼만 원이랍니다.
예. 응.
와, 정말 파격입니다. 이거 이만 원씩 지금 현재 팔고 있습니다. 자, 참고하실게요. 와, 그리고 요거 좀 보세요. 또 요거 <laughs> 향설초 삼천 원입니다. 이거 월동은 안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요, 자주 꽃방망이 겨울에 꽃이 안 온 거 저희들이 방송했었잖아요. 자, 꽃이 요렇게 옵니다. 저도 요거 처음 봅니다. 요렇게 오는 거요. 야, 너무 깜찍하게 오고 있네요. 자, 요렇게 해서 계속 나온답니다. 사장님 하시는 말씀은 쭉쭉쭉쭉쭉 해서 계속 꽃이 개화기간도 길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요거는 원평소국입니다. 가격이 삼천 원이고요. 자주 꽃방망이도 삼천 원입니다. 요런 거는 월동이 잘 됩니다.
요거는요, 애기 도라지라고 하는 건데요. 자, 한번 보세요. 아이고, 너무너무 하늘하늘하게 이렇게 예쁘네요. 자, 요것도 가격은 삼천 원입니다. 월동은 잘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애기자 들어가는 거 또 있어요. 아이고야, 요건 또 애기 용담이라고 합니다. 꽃 요렇게 만개가 많이 됐어요. 저도 요거를 얼마 전에 봤는데 아주 깜찍스럽게 요렇게 있는데 저는 요렇게 만개가 안 됐는데요. 요건 요렇게 만개가 됐습니다. 가격이 사천 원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자, 치자나무인데요. 자, 요렇게 해서 꽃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요거는 어, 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요 정도 됩니다. 아이고, 요거 그리고 그린벨. 크, 저는 자꾸 얘를 보고 크림벨이라고 하는데 그린벨이요. 만 오천 원이요. 와, 꽃이 요렇게 오는 거예요. 정말 요게 초롱초롱초롱하게 요렇게 초롱식으로 요렇게 오고 있습니다. 자, 요거 어, 월동은 안 됩니다. 카랑코의 종류입니다. 자, 설화인데요. 꽃대가 아직 안 올라오고 있어요. 이렇게. 자, 칠천 원입니다. 와, 세상에 요거 어, 하나, 둘, 세 포트 심어 놓으셨네요. 이렇게 화분에 꽃이 하늘하늘해서 요렇게 예쁩니다. 요게 꽃이 햇볕을 보니까요, 약간 좀 핑크가 요렇게 들어와 있고요. 요거는 햇볕을 조금 못 봐서 하얀색으로 요렇게 돼 있어요. 꽃이. 자, 꽃을 요렇게 보시게 되면 요렇게 돼 있습니다. 너무 바람에 하늘하늘해서 만지기도 거, 걱정이 되는 요 아이 이름은요. 자, 국화피기 껑의 다리랍니다. 이렇게요. 국화피기 껑의 다리. 월동은 잘 되고요.
아니야, 국화픽이 아닌데.
요거 국화피기인데 사장님?
응, 응, 응.
아니에요?
네, 사계꽃
자, 요게 이름이요. 사계 다변화 껑의 다리랍니다. 이름이 잠깐 요렇게요. 자, 사계 다변화 껑의 다리랍니다. 요게요. 요렇게 해서 가격은 삼만 원이고요. 월동은 잘 된다고 합니다. 요렇게 녹색으로 요렇게 들어와 있는 요 아이는요. 녹화 팔중 피기 껑의 다리랍니다.
피기 뻥에다.
녹화 팔중 피기 껑의 다리. 아이고, 이름 어려워요. 자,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음.
꽃이 녹화로 요렇게 오고 있어요. 요거는 팔중 백화피기 흰색이라고 합니다. 녹화, 아까 보신 거 요거는 녹화죠. 요거는 흰색, 가격은 똑같이 삼만 원이라고 합니다. 요거는요 또 어, 아이고야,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생겼는데 요거는 수입 껑의 다리 까메오랍니다. 요렇게 돼갖고 연핑크로 요렇게 피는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요건 요렇게 <laughs> 피는 건데요. 이야, 너무 많아 가지고요. 자, 농색 꽁에다리. 요건 농색 꽁에다리랍니다. 가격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삼만 원씩 드렸어요.
삼만 원씩 드렸어요.
예, 예, 예. 저번 주에.
농색, 농색 대륜 꽁에다리인데요. 요게 어, 저번 주부터 요렇게 꽃이 요렇게 만개가 많이 되셔가지고 <laughs> 존대합니다. <laughs> 요, 요게 많이 요 만개 되셨어요. 자, 그래서 삼만 원이랍니다. 가격 오천 원 다운해 드린다고 합니다.
어머, 블루퍼.
노랑 가시 없는 찔레 요렇게 꽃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자, 요거 사장님 얼마라고요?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아이고, 줄기는 뭐 엄청 길어서요. 이게 사장님 잘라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일 미터가 넘는데?
아, 이건 구부러지니까 괜찮아요.
아, 구부러져서요?
예, 예.
그냥 갈 수 있어요?
네, 네.
아, 그리고 사-, 여기, 어, 지금 마지막인데요. 요게 지금 얼마 남지 않았어요. 요거 어, 다른 집에서 요게 모나리자라고 요렇게 팔리고 있는 거예요. 요거 이름이 해피핑크예요. 요렇게 해갖고 이제 다른 곳에서는 없어요. 이게 다 소진이 되고 여기도 없네요. 요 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불꽃, 선녀 불꽃, 핑크 프라이드 요렇게 부르는 거예요. 요렇게 이중으로 아주 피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요것도 두 판 정도 있어요. 이제 마지막이에요. 개화가 다 되고 다른 집에서는 소진되고 없습니다. 혹시 여기 필요하시면 여기 있습니다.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아젤리아예요. 두 가지 있어요. 와, 요렇게 이제 꽃이 요렇게 올라오고 있죠. 요게 복바이치라는 건데요. 지금 요렇게 해서 월동이 잘 됩니다. 월동하고서 지금 요렇게 나와 있는데요. 요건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은요 요렇게 해서 와, 아주가가 정말 싱그럽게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요. 요거 한 포트에 삼천 원이라고 하는데요. 밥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렇게 월동 너무너무 잘 됩니다. 아이고야, 예쁘게도 올라왔어요. 아주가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렇게 어, 원당역 삼 번 출구 돈키호테에 나와서 이렇게 영상 담아봤습니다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문자로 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는요 소매도 하시지만 도매도 같이 겸하고 계십니다. 소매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